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지자 미미쌤입니다. 자, 오늘은 9일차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벌써 내일이면 10일짜리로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도 화이팅! 좋습니다. 오늘의 9일차 따란 Lucky 7 일곱 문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우리 언급했던 그리고 배웠던 표현들이 좀 보이지 않으세요? 인스타그램에서라는 표현, 뭐 페이스북에서, 뭐 카페에서 상관없이 어떤 SNS라고 하지만 영어는 소셜 미디어라고 해요. SNS는 콩글리시예요. 소셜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뭐 쓰기로 했어요? On, 뭔가 핸드폰 화면에 있는 모습을 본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기로 했어요. 이제 딱 인스타그램에서라고 보면 아, on Instagram이구나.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얼마 전에 이 영어 표현 어떻게 할까요? 뭔가 우리가 며칠 전이라고 막 표현하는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긴 한데요. 물론 뭐 잠시 동안 for a while 이란 단어도 배웠고 뭐 몇 년 several years 됐죠. 그거와 좀 비슷한 건데 다른 표현이에요. 얼마 전이라는 말은 예전 일이에요. 진짜 얼마 지나지 않은 일이에요. 그쵸? 예전 일이죠. 이 말인즉슨 오래된 일은 아니죠. 그걸 그대로 표현하는 게 not long ago, not long ago 하면 얼마 전에 라는 표현입니다. Not long ago. 나는 시작했다. I started. 뭐를 시작했어요? An event. 근데 어떤 이름을 가진요? Titled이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그렇게 불려진 뭐 named 이런 느낌처럼 titled 하면 그런 타이틀로 된 이렇게 말이 돼요. 뭔가 영어에서 에너지가 당한 느낌. 스스로 타이틀을 짓는 게 아니고 사람에 의해서 타이틀이 생겨진 거고 타이틀을 갖게 된 거죠. 그런 수동적인 느낌을 받을 때는 en이나 ed를 붙여요. 그래서 titled 이렇게 titled는 어떤 이름? English Challenge 누구랑요? With MK Kim. 어디서 했죠? On Instagram. 우리가 지금 2주 동안 714 챌린지를 하고 있잖아요. 하루에 7문장, 14일 동안 꾸준히 영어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로 하고 있는 것처럼 그 김미경 학장님도 작년에 그 REBOOT 영문판 책이 나왔을 때 60일 동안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걸로 좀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Not long ago. 우리 지금 9일차니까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니까. Not long ago, I started an event titled Reading Reboot with Mimi Teacher on 우리는 뭐 네이버라고 할 수 있겠죠. 네이버 카페 올리니까 on Naver Cafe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한번 쭉 읽고 넘어가 볼게요. Not long ago, I started an event titled English Challenge with MK Kim on Instagram. 좋습니다. 다음 문장 두 번째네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고 묵묵히 첫 발을 딛고 추격하는 거예요. 사실 이 문장을 처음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일까 하시겠지만 저는 특히 이 부분이 마음에 되게 와닿았어요. 내가 지금 영어 공부하면 너무 늦은 게 아닐까? 내가 코딩 공부하면 너무 늦은 게 아닐까? 내가 주식 공부하는 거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 시도를 할 때 스스로 주춤하게 되죠. 아, 내가 너무 늦은 것 같아. 이럴 때마다 스스로 마음을 다독여주고 새로운 일을 도전할 때 힘이 되는 말인 것 같아서 골라봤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첫 번째라는 표현해 볼 거예요. 첫 번째 하면 first 맞지만 틀려요. 왜 제가 틀렸다고 할까요? 더 정확한 건 앞에 한 단어가 있어야 돼요. 뭐 blank, first 이렇게 돼요. 이 앞에 blank에 들어간 단어는 <laughs> 이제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오케이, 너와 나의 연결고리라는 the를 넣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 그 문맥에서의 그 첫 번째니까 the first, the first. 입에 많이 익혀두세요. 어떻게 해요? The first. 그럼 두 번째는요? The second. 세 번째는 the third. Th 두 번 나오는 거예요. The third. 좋아요. 그러면 쭉쭉 가볼게요. 스스로한테 말해줘. 이제 너 스스로에게 말해줘 하니까 명령하는 건 영어에서는 동작을 말하는 단어를 딱 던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하고 막 게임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진 거예요. 그럼 제가 댄스 하면 여러분들이 춤을 추면 돼요. <laughs> 여러분은 네, 제가 sing 이러면 노래를 부르시면 됩니다. 이런 것처럼 tell, 말해라. 누구한테요? Yourself. 여러분 스스로한테 꼭 말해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할지 that으로 이렇게 가로를 묶었어요. 내가 무슨 말 할 건지 긴 문장을 말할 때는 that이라는 걸 딱 갖고 와서 표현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tell yourself that you should drink some water. 너 좀 스스로한테 물 좀 먹으라고 좀 말 좀 해봐. Tell yourself that don't compare yourself to others. 다른 사람하고 좀 비교 좀 하지 마라고 스스로한테 말해줘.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할까요? 절대 늦은 거 아니라고요. 그럼 너무 늦었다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간단한 거. 늦었다. It's late. 너무 늦었어요. It's too late. 절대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It's never too late. 쉽죠? 천천히. 늦었어. It's late.
너무 늦었어요. It's too late. 절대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It's never too late. 자, 그러고 나서 뭔가 하나 시도를 해봐라. 첫 번째 스텝을 해봐라. 가지고 오는 거예요. Take, take, take. 첫 번째, the first, the first, the first. 근데 어떤 거요? 한 번 스텝이니까 take the first step. Take the first step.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계속 손 쓰고 계시죠? <laughs> 좋아요. 그 다음에 첫 발을 딛고 나서 추격하라는 거예요. And start chasing. 뭔가 추격하는 거. Chasing 이렇게 표현하면 되거든요. 처음부터 해볼까요? Tell yourself that 이렇게 손으로 해볼게요. 어떤 긴 문장을 말할 때 손을 하면서 that이라는 걸 익숙해지게 해보려고요. Tell yourself that it's never too late. Take the first step and 뭐 하라고요? <laughs> 추격하는 거 어떻게 표현하지? 뭔가 이렇게 빨리 급하게 움직이는 것밖에 몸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Start chasing, start chasing. 그러면 CH는 CH라고도 하는데 제가 호주식 발음이 남아있어가지고 아무튼 CH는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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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입을 쭉 빼세요. Chasing, chasing. 뭔가 체크하다가 아니고 check. 다르죠? 뭔가 변화, change 아니고 change. 좋아요. CH 오늘 발음도 가봤어요. 자, 마지막으로 쭉 하고 넘어갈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Tell yourself that it's never too late. 그 다음에 take the first step and start chasing. 손으로 하면 더 기억 잘 나요. Tell yourself that it's never too late. Take the first step and start chasing. 좋습니다. 다음 갈게요. 가능한 한 빨리. 이거는 되게 저울 같은 느낌이거든요. <laughs> 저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다른 사람들 보면 춤추는 줄 알겠다. 자, 이게 뭐냐면 <laughs> 저울인데 동 이렇게 두 개 놨을 때 무게가 어떻게 돼요? 똑같을 때 쓰는 게 영어로 뭘까요? 자, 우리 옛날에 배웠어요. 이렇게 돼서 더 무거운 거 느낌이 주는 거예요. 더 뭐 늦었고 더 빨라졌고 이런 식으로 할 때는 ER을 붙여서 뭐 busier, faster 이런 식으로 lighter 이렇게 쓴다고 했죠. 근데 이거는 동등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만큼 커. 너라는 대상과 내가 키가 똑같이 커 라고 할 때 I am tall, I'm tall 하면 그냥 키 큰데 내가 너만큼 커. I'm as tall as you. 목도 이렇게 빼는 거예요, 같이. <laughs> I'm as tall as you. 그래서 as as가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 저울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대상. 그래서 여기서는요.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가능할 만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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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봐 라고 할 때 어떻게 쓰냐면 start 시작해요. 빨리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빨리 이렇게 해서 start as fast as you can. Start as fast as you can. 나는 너만큼 키 크다 라고 했을 때 I'm as tall as you 이런 것처럼 start as fast as you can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우선은 다 기억하는 거 어려워 하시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저울추를 만들어서 저울을 만들어서 동등한 거 똑같이 생겼어? as as 이렇게. 우선 이런 이미지만 갖고 있으셔도 다음에 이 똑같은 문장을 봤을 때 아, 그때 미미쌤이 이렇게 알려줬던 아, 그거라고 연결이 될 거니까요. 모든 걸 다 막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해볼게요. Start as fast as you can. As you can 이라고 바로 발음한 거예요. Start as fast as you can. 좋습니다. 자, 다음 60번째라니요. 오케이. 저 해볼래요. 예를 들어 여러분 저랑 같이 영어 공부하실 분 저요, 저요, 저요. 영어를 어떻게 해요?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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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는 여긴데 저 I can do it 나 할 수 이런 거 아니죠? 엄청 간단해요. 여러분 이제 60번째니까 좀 더 엄청 쉬운 단어를 갖고 왔어요. 총 세 단어면 다 돼요. 근데 발음은 이음절로 끝나요. 나 거기에 소속할래. 그 무리 안에, 뭐 프로젝트 그 안에 나 할래 라는 표현이라서 I'm in 엄청 쉽죠. I'm in, I'm in, I'm in. in을 쓰시면 됩니다. 좋아요. 다음 겁니다. 우리 회사는 그 어느 때보다 3배 더 빠르게 운영될 거다. 코로나 이제 이 시국이 끝나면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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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진행되고 더 가속화 돼서 많이 변할 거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잖아요. 자, 3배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니, 그러면 2배부터 2배. 2배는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laughs> 2배는 두 가지 표현이 있다고요. 그래서 이것부터 해볼게요. 한 단어인데 제가 노래를 잘 모르긴 하지만 그 가수 노래, 그 가수 노래가 아니고 가수들의 그 가수 이름이기도 해요. 여름에 이렇게 신나게 노래 부르는 트와이스. 트와이스가 2배거든요. 오. 자, 또 다른 표현은 두 번째라니까 two 번째, times, 여러 번이죠. 그러니까 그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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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이렇게 생각한 표현이에요. Two times. 보통 두 배는 twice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세 배. 우리 아까 했던 거에 응용만 하면 돼요. 3이죠? Three. 그리고 여러 번 times. It's easy. 너무 쉽지 않아요? Three times. Three times. 그리고 우리 배운 게 있어요. 제가 일부러 이제 요즘은 영어를 바로 안 보여드리거든요. 그 이유는 우리가 벌써 60개 문장을 계속 쌓아갔는데 배운 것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일 거거든요. 뭐가 보이세요, 혹시? 운영. 좋아요. 우리 첫날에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요? 이젠 뭐 이런 거 아니고 뭔가 운영하는 거. Run, yeah, run. R-U-N, run. 좋아요. 그러면 할 거다. Will run. 그렇게 쓰나 한번 볼까요? 오, 맞았어요. Our company, 우리들 회사는 will, 미래에 어떻게 할 거래요? Run, learn 아니고 run이에요. Run. 근데 알겠죠? Learn 하면 아, L 발음이구나. 바로 느껴지면 잘했어요. 그렇게 조금씩 익숙해지게 하면 돼요. 다시 our company will run 뭐를요? 세 배를요. Three times, three times. 그 th 할 때 the, three, three times, times. 그 아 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아 하는 그 연습. Times 그리고 s까지. Three times, three times. 좋아요. 근데 더 빠르게. 빠르는 뭐예요? Fast. 더 빠르게. Faster. 우리 아까 좀 전에 했던 문장 기억나요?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시작해. Start as fast as you can. 그 fast가 더 빠른 하면 faster, faster. 그리고 우리 이제 초창기 때 한 두 번째 날인가 했을 거예요. 뭐뭐보다 더, 뭐뭐보다 더. 그게 뭐예요? 그치. 뭔가 난 너보다 키 커 하면 I am taller than you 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faster 더 빨라지는데요. Than 이전보다 쭉 ever 기억나요? 이렇게 쭉 했던 거 ever 쭉 내가 그런 적 없어. Never. 그렇게 우리 방향 배웠죠. 이렇게 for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는 게 땅 투고 <laughs> 이렇게 방향만 하는 게 for였죠? 자, 어느 방향으로 ever 쭉이란 느낌이 합쳐져요. 어느 방향에 ever 이게 뭐예요? 평행선처럼 쭉 가죠. 그래서 평행선처럼 쭉 끝이 없이 가는 영원한 Forever, forever 이렇게도 응용됩니다. 여러분들을 for 알려드릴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 ever를 또 익숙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Ever의 본질은 쭉. 근데 영어에서 아니야 라고 표현한 스펠링인 n을 붙이면 쭉 그런 적 없다. Never. 그리고 방향을 말하는 이 for와 합치면 forever, 영원한. 좋습니다. 처음부터 읽어볼까요? Our company will run 3 times faster than ever. 좋습니다. 잘하고 계시네요. 배워서 즉시 내일에 잘 적응할 수 있는가 없는가, 있는가 없는가, 그거일지 아닐지, 인지 아닌지 이런 영어 표현 어떻게 할까요? 아마 오케이 입에서 바로 나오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여기에 나오는 whether 이라는 단어와 if라는 걸로도 쓸 수 있거든요. 우리 옛날에 if 배웠죠? 가정할 때 내가 남자였다면 if I were a boy, 그래서 노래도 했잖아요, 제가. If I were a boy. 그것처럼 이 if가 쓰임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가정을 말할 때 이전 시제를 갖고 온다. 기억했죠? 그거 하나랑 오늘 하는 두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추측할 때 있잖아요. 아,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내가 설날에 이제 가족을 보러 갈 수 있을지 아닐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그거는 바로 whether, whether 발음 우, whether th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우리의 생존, 뭐 너의 생존 할 때 survival, 이거 S, V, V예요. 밑에는 입술 씹어주세요. V는 survival. Vi 할 때 턱 내리는 연습과 all이라는 발음 L 신경 썼어요. Survival, survival, survival. 네, 우리들의 생존, our survival. 그거에 따라 달렸다. 이것도 옛날에 했었어요. Depends on, depends on whether, whether 당신은 할 수 있다. You can 얻을 수 있어요. Gain 뭐를요? Knowledge. You can gain knowledge. You can gain knowledge. 그리고 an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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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ly. 자, 오늘은 Q 발음 해볼 거예요. Q는 여러분 제가 한 번은 영어 사전 보다가 헐 대박 했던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Q 발음에 나오는 이제 모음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거의 예외는 10%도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Q로 시작한 단어를 한번 떠올려봐요. 공통점이 뭔지.
찾으셨어요? Q는 U로 발음을 해요. Q는 뭘로 발음한다고요? 거의 90%가 U요. 이 말인즉슨 Q 발음을 이 QU 있는 이 단어로 발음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90%는 다 맞아요. 자, 그 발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뭔가 우리가 Q라고 쓸 수 있는 그 단어를 이렇게 늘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 으, 우, 크, 으, 우. 더 줄이면 크우, 크우 이렇게 돼요. K 발음처럼 시작해요. 크우 이렇게. Question, question이 아니고 question. Queen 이게 아니고 queen, queen 이것처럼요. 여기서는 quickly가 아니고 quickly. 그 우리나라에서는 퀵 서비스 빨리 발음하지만 quick, quickly 이렇게 발음됩니다. Quickly 뭔가 적용하는 거 apply it 어디에요? To your job, to your work 이런 식으로 하면 너의 일, 뭐 너의 지금 할 일에 대해서 빨리 적응하는 사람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한번 더 해보면 your survival depends on, 왜냐면 survival, 이 생존은 대상 하나죠. 그래서 외롭다고 봐요. S가 붙어 있지 않았죠. 그래서 your survival depends on whether you can 뭐예요? Gain knowledge and 빨리빨리 quickly apply it to your work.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 단어를 이렇게 의미상 끊어서 따라 보시면 긴 문장 다 할 수 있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Your survival depends on whether you can gain knowledge and quickly apply it to your work. Apply it을 apply it, apply it 이렇게 읽었습니다. 좋아요. 다음 갑니다. 마지막 문장인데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매일매일 영어랑 하려고 막 애쓰고 있죠. 선생님, 저 프로젝트를 했는데 영어가 안 늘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없길 바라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행동으로 잘 옮기지 않았으면 당연히 그러겠죠. 뭔가 하고 싶다라고만 생각하면 진짜 꿈으로만 끝나는데 내가 투자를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매일매일 하면 그게 습관이 되고 당연히 영어는 늘 수밖에 없어요. 지금 당장 안 는다고 막 키 안 큰다고 스트레스 받으면 더 키 안 크죠. 똑같아요. 영어도 아, 나 영어 안 늘어. 아, 몰라. 이렇게 하면 진짜 잘 안 늘어요. 근데 그냥 지금 이런 순간순간을 즐기면서 하면 어느새 오!
단어가 들려. 이거 내가 배운 발음인데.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문장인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말고 우린 재밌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그거 다 여러분한테 달려있는 건데 여러분들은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한테 달렸어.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너한테 달렸다고. 이 지금 사진에 계신 이 어떤 남자분이 이렇게 너에게 달렸어. 이렇게 하는 그 느낌으로 해볼 건데요. That's up to you. That's up to you. That is, that's up to you. That's up to you. That's up to you. 이건 너에 달렸어. 이렇게. 좋습니다. 오늘 일곱 문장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10일차네요. 오, 뭔가 떨리네요. 우리 벌써 이제 5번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까지 화이팅이에요. 우리 진짜 뿌듯한 마지막 밤을 위해. 안녕!